국민의힘과 국민의당 내에서도 단일화는 어렵게 됐다는 전망이 많았지만 윤석열, 안철수 두 후보는 어젯밤 티비토론이 끝난 뒤 두 시간 반 심야 회동에서 단일화에 전격 합의했습니다. 여러 차례 단일화 경험이 있는 안 후보는 이 자리에서 결국은 신뢰의 문제라고 했고, 윤 후보는 각서 같은 종이 쪼가리가 무슨 소용 있겠냐며 나를 믿어달라고 화답했습니다. 한 달여간 숱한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성공한 정부를 만들어보자는 두 사람의 뜻이 모아지면서 의기투합하게 됐다고 합니다. 대부분이 잠든 시각 두 사람의 만남에선 무슨 얘기가 오갔는지 이채림 기자가 자세히 취재했습니다.
윤석열, 안철수 후보의 심야 회동은 티비 토론이 끝난 지 두 시간쯤 지난 자정쯤 이뤄졌습니다. 안 후보는 여러 단일화를 거치며 각서와 대국민 약속 등을 했는데 지켜지지 않았다며 어떻게 신뢰를 주실 거냐고 물었고, 윤 후보가 공감을 표하며 종이가 뭐가 필요한가, 저를 믿어달라, 저도 믿겠다고 답했습니다. 안 후보가 이어 성공한 정부는 어떻게 만드냐고 묻자 윤 후보는 여러 의견을 구하고 인재를 넓고 크게 쓰겠다고 했습니다. 이렇게 안 후보가 묻고 윤 후보가 답하는 과정에서 두 사람은 국정 운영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했고 두 시간 반 만에 단일화에 합의했습니다. 윤 후보는 자리에서 일어서며 안 후보를 끌어안고 이제 동진해요라고 했다고 알려졌습니다.
우리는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 함께 이제 미래로 가는 그 생각만 머리에 차 있습니다.
극적 합의 뒤엔 지난달부터 물밑에서 협상을 벌여온 국민의힘 장제원 의원과 국민의당 이태규 본부장의 노력도 있었습니다. 두 사람은 지난달 이십칠일 단일화 결렬 선언 이후에도 한라인을 유지하며 단일화 불씨를 꺼뜨리지 않았고, 티비 토론이 한창이던 밤 아홉 시쯤 만나 두 후보의 심야 회동을 조율했습니다.
역사의 죄를 짓지는 안 되지 않느냐. 선배하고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노력을 하자.
꽤 많은 부분에서 의견의 합치를 보셨던 걸로 제가 그렇게 대화를 이제 듣는 과정에서 그걸 느꼈고요.
티비조선 이채림입니다.
무엇보다도 이제 성공한 정부를 만들어야 되겠다고.